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방의 향기로운 꽃과 음악을 온 대중이 목격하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서방의 향기로운 꽃과 음악 소리를 온 대중들이 다 목격하다 하는 그런 제목입니다. 이 당나라의 도항스님에 관한 내용입니다. 당나라의 도항스님은 위군 사람으로 역류법사님을 따라서 늘 한릉산사라는 사찰에서 화엄경과 십지론을 강의해 오셨는데 그 뜻을 고찰하는 것이 참으로 신중하고도 광대하였다고 합니다. 이 도항스님께서는 늘 서방을 발원하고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발원하고 안양에 태어나기를 발원하던 끝에 목숨이 다한 것을 미리 아시고는 그날을 팔월 달로 잡고 있었으나 다른 대중들은 아무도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팔월 초하룻날이 되었을 때 이 도항스님께서는 조금도 근심하는 기색도 없이 주위 사람들에게 묻기를 정오가 되었는지를 물으시고는, 즉 난 열두 시가 되었는지를 물으시고는 이제 열두 시에 임종할 시간이다 하는 것을 당신께서는 다 아신 것입니다. 법상에 올라가 자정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몸에는 위험이 감돌고 향로에서는 기이한 향기가 솟아나는 그러한 가운데 스님께서는 대중을 이끌어서 포살계를 설하시니 마음이 간절하여 듣는 대중들의 마음이 아주 섬뜩할 정도로 근엄하였다고 합니다. 도항스님께서는 이윽고 눈을 들어 바라보니 천상의 대중이 어지럽고 천상의 대중들이 어지럽고 음악 소리가 요란했는데 스님께서는 그들 천상의 대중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도솔천인이 나를 맞이하는구나. 그러나 천도는, 즉 하늘세계는 생사의 근본일 뿐이다. 즉 육도에 윤회할 뿐이다. 이는 본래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늘 내 마음에 극락정토에 왕생하기를 기원하였는데 어찌하여 나의 정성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인가 라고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마치자 곧 하늘음악이 사라지고, 즉 천상의 하늘음악이 사라지고 서방의 향기로운 꽃과 음악이 구름처럼 울려 퍼지다가 날아 내려와서는 스님의 머리 위에서 맴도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광경을 법당의 온 사부대중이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서방극락세계 그러한 기이한 음악 소리를 듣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광경을 보신 도항스님께서는 지금 서방의 신령스런 모습이 와서 나를 맞이한다라고 말씀하시고 나는 오직 서방극락으로 왕생하기를 바랄 뿐이지 천상세계, 하늘세계에 나기를 바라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고 향로를 잡은 손이 스스로 스르르 미끄러지면서 법장에, 법상에 그대로 앉으신 채로 입적 왕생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 스님의 발밑에 보원당 등의 글자가 있으니 온 나라가 갱탄에 맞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기적 같고 신령스러운 모습이 거룩하여 지켜보는 사부대중들의 마음은 참으로 신심을 크게 불러일으키고 장엄하게 왕생한 모습은 참 도인의 모습이 아닐 수 없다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도항 스님께서는 어, 천상의 그러한 음악 소리와 천인들이 보이는 모습을 물리치고 극락세계에 왕생하겠다는 그러한 원을 내자 바로 서방의 그러한 기이한 꽃과 향기로운 꽃과 음악이 구름처럼 울려 퍼지고 거룩하게 서방정토로 왕생하지 천상세계에 나지 않은 그러한 도력을 보이셨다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 아미타불.